Sometimes I think of you.
칭칭칭. 사이가 좋은 사람.
너 없이 뭔가 좀 공허해. 날이 무뎌지는 그 감각에 어느새 집중돼.
항상 이렇게 다 그러길래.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위에 보고 있길래 봤더니 새가 있어요.
리스.
그러니까 우리 리, 우리 집 리스 귀찮아서 안 치웠더니 지금 저기서 둥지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 어쩐지 뭐 계속 뭘 쳐다보고 있더라. 뭐 이렇게 쳐다보나 했단 머리.
오랜만에 세인트루이스 왔습니다. 요 근래 계속 날이 추웠지? 추웠는데 오늘 완전 지금 봄처럼 따뜻해가지고 날씨가 오랜만에 패딩도 벗고 지금 저 코트 입었거든요? 근데 코트도 안 입었어도 됐을 것 같은 그런 날씨예요. 그치? 저희가 볼 일이 있어서 온 거긴 한데 온 김에 저희 예전에 갔던 그 카페 연어 베이글 먹으러 가보려고 지금 가고 있어요. 배가 너무 고파요. 이 차는 렌트카입니다, 여러분. 저희 지금 차가 카센터에 있기 때문에 네. 또 여름에 왔을 때랑 분위기가 또 다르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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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packaging.
예. 저 샌드위치랑 베이글이랑 그리고 커피 마실 거예요. 예. 연어 베이글이랑 저는 그냥 라떼, 바닐라 라떼 시키고 신랑은 햄 샌드위치 시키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세 개 몰랐어요. 사이드 고를 수 있다고 해서 저희는 이게 무료 추가인 줄 알았더니 사이드 추가가 돈 내고 추가하는 거였다. 아, 가격이 삼십이 점 칠삼 달러인데 팁 해가지고 삼십칠 점 일오 달러가 나왔네요. 오랜만에 나와서 너무 좋아요. 이게 장거리 오면은 계속 아직 입덧을 하기 때문에 미리 약을 먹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배고픔에도 불구하고 속이 막 그렇게 울렁거리지 않아서 기분도 좋고 일단 오늘 날씨가 너무 따뜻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치?
네, 베이글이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배고파. 너무 배고파. <laughs> 짠! 제 연어 베이글이에요. 어, 사진에서 봤던 거 좀 다른 것 같은데 아닌가? 잘못 시켰나? 신랑 거도 맛있어 보여요. 스프도 맛있어 보이고.
맛있다.
스프 맛있어? 맛있을 것 같았어.
네.
토마토 바질이었던 것 같은데? <laughs> 맛있어 보인다 근데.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어, 짜다.
응, 왜 이렇게 짜?
근데 적응했다.
소스 너무 많이 들어있다. 음, 토마토 너무 맛있다. 음, 짱 맛있어요. 음.
맛있어?
음.
진짜 기름이야.
음. 어, 스프 너무 맛있다.
맞지?
음. 스프가 이게 토마토 바질 스프인 것 같아요. 완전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참, 저녁에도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 유. 챙챙챙챙. 예. 행복한 외출이다.
그래?
이 사이가 좋은 손, 손 꼭 잡고 자는구만. <laughs>
이거 원래 사지 완전.
야, 사이 좋은 부부다. 칠 년을 함께 살았는데도.
빠라빠라빠라. 이거 한국 롤케이크야. 사장님이 사주셨는데 바나나 우유 <laughs> 잊을만 하면 사주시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맛있더라.
케이크 이게 킴스 베이커리라고. 음. 음.
제빵 배워라. 한국, 한국 가서 배워, 엄마.
저 제가 빵 배우고 싶다 진짜. <laughs>
그 좀 시간 동안. Hi.
예. 아, 노래 노래 들릴 것 같은 그런 고양이.
Hi, hi.
Hi. 파손돼 있지만 괜찮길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저희 커피 포트 팔아버리고 오 달러에 팔고요. 그냥 팔아버리고 지금 집 이사 준비 중이거든요. 난리죠. 어쨌든 거기 가서는 새로운 커피를 접하기 위해서 제일 큰 사이즈 식스 컵 샀거든요. 그랬더니 좀 되게 크네요, 생각보다. 이게 얘는 이제 밑에는 인덕션 쓸 수 있는 용으로 나온 거. 어? 왜 이렇게 뻑뻑해? 원래 이런 건가?
원래 이렇게 다 안 열리나? 아무튼 새로 이사 가서 이런 거 먹는, 먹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사 이틀 남았거든요. 근데 짐을 덜 쌌어야지. 정리해야 될 것들이 산더미예요. 난리예요 지금 집이. 지금 저희 집도 지금 사실 계약이 제대로 됐는지 모르겠는 게 여러 가지 좀 일이 또 있었어가지고 집은 홀딩이 처음에 안 돼가지고 지금 원래 가려던 집을 못 가고 다른 집으로 가게 되긴 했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가 부동산 중개인을 좀 잘못 만난 것 같긴 해요. 저희가 지금 다 알아서 하고 있거든요. 서류 작업 해야 되는 것도 안 알려줘가지고 저희가 알아보고 그냥 하고 있거든요. 물어봤어요. 근데도 별 말을 안 하고 그래서 결국은 새 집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아직 인, 인터폰도 안 달려 있었어요. 그래서 인터폰이랑 이런 거 다 마무리되는지 물어봤는데 들어가기 전까지는 해줄게라고 하긴 했는데 음, 가봐야 알 것 같습니다. <laughs> 따뜻하게 보내빼기가 해먹어가지고 <laughs> 한국인.
왜? 근데 눅눅해졌다. 이거 어떡하노?
그니까 햄버거 눅눅해진 거 싫어해요.
사실 감자튀김 하나 먹었어.
오다가 감자튀김도 눅눅해졌어요, 여보. 바삭해야 되는데 보온백 오바쟁이 한국인이죠.
어, 어디 준비할게.
네, 얼른 들고 와요. 나 진짜 입덧해 지금 지금 죽겠어. 속, 속을렁 거예요, 속을렁. 코슬로 없었어?
음, 치킨 너겟이.
치킨 너겟이요? 코슬로 좋아하는데 맛있겠다. 임산부 행복해요. 필요해. 그나마 야채가 많이 들어있어서 좋은 것 같아. 그렇지 않아? 야채 신선해서. 근데 눅눅해요. 차 없는 <laughs> 서러움이다, 맞지? 차가 없어서 오는데 눅눅해졌어요. 음. 짠! 유홀 빌리러 왔어요. 아, 날씨 하늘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오늘? 그죠? 왠지 이거 아닐 것 같고 저거일 것 같아요.
저거
그래서 두 번은 옮겨야 되지 않을까 얘기가 하더라고요. 진짜 날씨는 기가 막히네요. 저희 처음 이사 올 때처럼.
그러게. 어. 근데 얘들은 비 와도 garage에다가 저거를 딱 넣어놓고 하니까 비 와도
맞아요, 맞아요. 비와도 맞죠? garage 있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빌렸어요?
응.
아, 저 이것도 빌렸대요.
아,
아, 이런 게 다 있네요, 아예. 어, 너무 신기하다. 와.
렌탈
어, 그렇게 싸진 않네요.
저거는 빌리는 거 아니고 사는 거 같아.
그니까 사는 거니까 박스는.
응.
아예 그릇 싸는 거부터 해가지고 싹 다 있네.
응. 장거리로 가서 많으니까.
아, 완전 진짜 미국은 셀프, 응, 셀프 이사를 많이 하니까 신기하다.
전부 다 자기가 다 하는 우리 우리 보면 신기할까 얘들은 오신 거지.
차 종류가 이렇게 많아요.
아니, 이거, 이거예요?
중간에 거.
나는 원래 다리 저, 저거 작은 건 줄 알았어.
아니, 큰 거 빌렸다 했잖아.
진짜 큰데? 너 이거 운전할 수 있어?
아시지?
진짜?
일로 와. 일로.
어? 응?
가져가야지, 가야지.
Wow. Are you okay? 여전히 이게 안 되는 거죠. 저기 없으니까. Try. <laughs> 보이십니까, 여러분? 지금 엉망진창인 가운데서 이게 미리 사오면서 찍어야 되는데 <laughs> 너무 배고파가지고 먹다가 찍고 있는 거 있잖아요.
여기는 짜장면 대신 햄버거다.
그러니까 짜장면, 짬뽕, 그 뭐야, 탕수육 너무 먹고 싶어.
탕수육.
배달시키고 싶은 거 있잖아요. 어, 없어서 저희 웬디즈 픽업해왔습니다. 웬디즈 이거 맛있어요. 이거 이거 초코맛 진짜 맛있습니다. 저 오늘 아침부터 입덧약 먹고 이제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입덧은 안 하는데 배고파갖고 약간 쓰러질 뻔했거든요. 아, 맛있다. 이제 미국 햄버거도 익숙해져갖고 미국 피클, 어, 미국 피클 짠 것도 전혀 안 느껴지는 거 알아요, 여러분?
짠지는 모르겠다. 여기 빈이 있나?
어, 응, 그러니까.
빈 맛이 난다?
아니 근데 새 집인데요.
어?
청소를 했는데 바닥 닦는 걸 닦았는데 여섯 번을 닦았는데도 계속 나오는 거예요. 여기 관리하고 사람들 구경하고 오는데 다 신발 신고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그때 청소가 바닥 닦는 게 지금 일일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웬디즈 오랜만에 먹으면 너무 맛있어. 이야, 저희 이제 이사 가야 돼서 태인네 이제 굿바이 인사로 왔는데 태인이가 housewarming 선물을 이렇게 줬어요.
땀이 너무 나더라. 아, 진짜 좋은 사람들이다.
그니까. 아, 근데 태인이랑 스몰 토크를 한 삼십 분 한 것 같은데.
난 다리가 너무 아파.
<laughs> 나도, 나도, 어, 임산부 지금 다리 지금 부서질 것 같아. 삼십, 서서 삼십 분 동안 거의 저 테리네 집 안에서 <laughs> 대, 대화했던 것 같아요. 이야, 그래도 인사하고 갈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네?
이 청소하다 가가지고 이몰걸로 있잖아요. 테리네랑 이사하고 온 거 있죠?
저, 아, 이거 너무 좋다.
네, 다음에 초대해서 같이 저녁 먹게요. 저희도 여기 놀러 오기로 했고 어차피 바로 옆에 진짜 가까운 데를 산 거라서 서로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여전히 우리는 아직 그 neighbor다 이러면서 막 이런 얘기하고 스몰 토크. 너무 너무 마지막까지도 저희한테 다른 좋은 neighbor가 또 오길 바라지만 너네만큼 좋은 사람은 없을 거야 막 이렇게 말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고마워가지고 나도 더 표현하고 싶은데 영어가 내가 더 표현하기가 너무 표현 잘 못해가지고 <laughs> 진짜 감사한 그 인연이 아닌가 싶어요.
진짜
여러분, 저희 이사한 집의 첫 끼입니다.
어, 여기
너무 힘들어서 고기 먹기로 했어요. 그래서 고기 장 봐가지고 바로 구웠지 뭐예요. 필레 미뇽도 샀는데 너무 많이 산 것 같아가지고 일단 하나만 구웠어요. 지쳐가지고 다 안 들어갈 것 같아서. 어? 냉동실 코크. 어, 어떻게 알았어 거기 넣는지?
이거 그 먹었잖아.
진짜? 이 식사 맛있게 하겠습니다. 지금 식사 거의 다 마쳤는데요. Hi 보리. <laughs> 아니 저희 이사했잖아요. 지금 근데 또 새 집인데 여기 너무 새 집인데 약간 짓고 분양 안 한 지 좀 돼서 그런가 온수탱크에 지금 문제가 있어가지고 온수탱크에서 물 냄새가 나는 거예요. 찬물 틀었을 때 괜찮은데 온수를 틀면 그러니까 계란 썩은 내 나는 거 있잖아요.
계란 썩었네.
아 그래요? 하여튼 뭐 하여튼 <laughs> 그래 지금 애교 부리는 저희 고양이. 왜? 아. <laughs> 근데 집 마음에 드나 봐요. 지금 양쪽 고양이들 보면요. 집이 작아지니까 더 따뜻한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아주 이렇게 보시면 <laughs> 애들 아주 만족하면서 뻗어서 자는 거 있죠. 아주 집이 따뜻하니까 좋은가 봐요. 확실히 히터를 이전 집보다 더 약하게 틀었는데도 엄청 따뜻해요. <laughs> 너무 좋아요. 저희는 지금 양쪽 고양이들 그, 그 뻗어있는 임산부. 저는 최대한 진짜 짐 안 옮기고 연구실 박사님들이 도와주셨는데 그분들도 저 하지 말라고 짐도 저한테 안 넘겨주고 막 자기들이 막 계속 하시면서 도와주셨거든요. 근데 또 혼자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수 없으니까 사부사부자 이제 청소하고 예, 그 근데 또 청소도 교수님 막 도와주셔가지고 같이 막 입주 청소하러 온 사람들이 마냥 막, 막 계속 열정적으로 막 청소하고 이랬거든요. 그랬더니 허리가 지금 나갈 것처럼 아파가지고 지금 집 상태가 어떻냐면요. 보이시나요? 엉망진창이죠. 미국에 처음 이사 왔을 때 마냥 밥 먹고 지금 둘이 뻗어가지고 이러고 있는 거 있죠? 집은 나중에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네 거 아니면 내 거야. 여러분 새로운 요플레 먹어봅니다. 이거 맛있다 그러길래. 근데 생긴 것도 병이 참 예쁘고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laughs> 지금 옆에서 <laughs> 환자 한 명 누워가지고요. 이렇게. <laughs>
오,
오, 뭔가 되게 패킹이 고급지지 않아요? 가격도 이렇게 싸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어, 여러분 이거 지금 이거 짱 맛있는데요? 짱짱 맛있어요. <laughs> 이 뻗어 계신 분하고.
안 물어.
완전 그릭 요거트 같진 않고요.
아, 야, 아니요, 좀.
<laughs> 많이 안 되고 맛있어. 적당히 피치 맛이. 저 복숭아맛 샀는데 복숭아맛 짱 맛있는데요? 여기 밑에 그치?
음, 이거 우리나라에서 먹어본 것 같다.
우리나라 요거트랑 되게 비슷해. 어? 원래 미국 알죠? 요거트 제가 이때까지 사 먹을 때는 시럽만 잔뜩 들어있고 과일 안 들어있었거든요? 이거 과일 우리나라처럼 과일 조금 잘게 잘게 이렇게 좀 들어있어요.
그렇지. 오,
응?
맛있나?
응. 헉, 이거 미쳤다. 이거 진짜 맛있다. 앞으로 요플레 이거 먹을까 봐요. 이거 뭔데 이러고 했는데.
몰라, 동상이가.
<laughs> 짜라짜란 짠. 네, 이렇게 레시피를 또 처음에
황금 레시피인데 이거 아무한테 안 주는데.
아, 제가 칠리 스프 맛있다 그래서 칠리 스프랑 초콜릿 케이크 맛있다 그래서 초콜릿 케이크, 아, 데스, 데스, 죽음의 초콜릿 케이크래요.
이거, 이거 가르쳐줘. 됐어. 됐어.
어, 또 이렇게 편지.
뭔데? 편지.
음.
와,
알죠? 미국은 포장할 때 항상 이렇게 이거, 이거 꼭 넣어야 되거든요.
국룰이다.
어, 국룰, 미국 국룰.
와우.
저도, 저도 이제 기독교인데 테리네도 기독교거든요.
야, 니, 제이,
그래서 그 밑에는 Not for I am with you. 어, 아, 이사야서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적혀있는 거다.
뭔데? 봐봐.
와, 이거 집에 놔둬야겠다. 예쁘다. 미국 와서 이런 거 한 번도 안 샀거든요. 미국 생각보다 이런 소품들 많아가지고 하나 사보고 싶긴 했었는데 너무 예쁘다.
와, 이거 문자 해줘야 되는데?
음...
보리야, 내 휴대폰 좀 가져와봐. 보리야, 야, 너는 잘 돌아다니는데 빨리 휴대폰 좀 가져와. 빨리 손잡고.
시리야, 시리? 근데 진짜 있잖아요. 미국 와서
너무 많이 돈 많았다.
저희는 진짜 와서 좋은 사람들 정말 정말 많이 만나는 것 같아요.
네가 이뻐 맞네.
음.
뭐라 적혀있는데?
어... 제가 읽어드릴까 너무 이렇게 적혀있는데 아까도 근데 계속 이렇게 말했거든요. 저희한테 막 진짜 지금 problem들이 좀 생겼어도 나름 감사한 하루였습니다. 나중에 다시 영상 킬게요. 이제 좀 정리를 하고 나중에 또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도 같이 해주라 이렇게.